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와 남자친구는 4년이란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20대 중반 친구의 소개로 만나 20대 후반까지 함께하며 서로의 부모님께서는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가게 되었어요. 자연스럽게 저희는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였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함께 세우기도 하였답니다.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다 보니 서로 굳이 말하지 않아도 결혼 상대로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각자 회사 생활을 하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어느 날 남자친구는 저에게 저녁을 함께 하자고 하였고 저녁을 먹으며 우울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꺼냅니다. 회사 일로 인해 다른 지역으로 파견 근무를 가야 한다고 말이에요. 서로 다른 직장을 다니지만 집이 멀지 않아 일이 끝난 뒤 함께 만나 데이트를 즐기고 주말마다 함께하고 매일 만나다시피 하였어요. 타 지역으로 파견 근무를 가게 되면 주말에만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말만 듣는 걸로도 왠지 울컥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저를 혼자 두고 가는 것이 가장 마음이 쓰인다며 울컥해하는 저를 보며 토닥이며 안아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약 한 달 후 남자친구는 제가 있는 곳에서 2시간가량 떨어진 타 지역으로 파견 근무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결혼하기 전 서로 열심히 돈 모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생각하자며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하였어요. 남자친구가 가고 난 뒤 한 달 정도는 굉장히 힘들었지만 매일같이 틈틈이 잊지 않고 연락해주고 퇴근 후 통화하며 저희의 사랑은 식지 않았어요. 주말에는 남자친구가 본가로 오는 날이어서 주말에는 애틋한 데이트를 즐기고는 하였죠. 그렇게 지낸 지 서너 달이 지났을 때쯤이었을까요? 남자친구는 아침에 일어나 연락을 하고 일하면서도 쉬는 시간 틈틈이 연락을 해주었는데 어느 순간 사랑이 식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남자친구가 바빠서 그런 거겠지라고 이해하려 했고 연락이 뜸해진 남자친구에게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의 퇴근 시간이 되었는데도 남자친구는 연락이 되지 않았어요. 퇴근 시간이 되었길래 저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하였는데 남자친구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저는 어떠한 의심보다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퇴근 시간이 한참이 지난 뒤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퇴근을 하고 함께 일하시는 분들과 회식 자리에 함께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걱정하고 있던 저는 안심이 되는 동시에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옆에서 들려오는 낯선 여자들의 웃음소리가 제 신경을 날카롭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알겠다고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날 이후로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주말에 일이 있다며 오지 않기도 했으며 하루 종일 연락이 되지 않는 날도 있었어요. 저는 남자친구의 바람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본가에 온 주말 저와 만나게 되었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만나 밥을 먹다가 잠시 화장실을 간 남자친구의 핸드폰을 몰래 보았습니다. 여자의 촉은 역시나 정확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그곳에서 다른 여직원과 바람이 났고 아주 다정한 애칭을 서로 부르고 있더군요. 남자친구는 그곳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였는데 기숙사 생활이 아닌 자취 생활을 하고 있었고 자취방에 그 여직원이 들락이는 것 같았습니다. 남자친구 핸드폰을 통해 자취방 주소를 알아냈고 평일 그곳으로 찾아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주말을 저와 보내고 다시 돌아간 남자친구는 연락이 또다시 뜸해졌고 저는 며칠 뒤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남자친구가 퇴근을 한 뒤 집에 있을 시간에 맞춰 찾아갔는데 막상 문 앞에 서니 가슴이 터질 듯 쿵쾅거렸습니다. 그런데 제 가슴은 터질 듯 쿵쾅거리는데 자취 방 안에서는 낯선 여자와 남자친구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 야릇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 소리에 저는 이성을 잃을 것만 같았고 문을 발로 찼습니다. 안에서 나오는 사람은 역시나 남자친구였고 그 뒤에는 어린 여자가 얼굴을 빼꼼 내밀어 보이네요. 남자친구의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이성을 잃어 남자친구의 뺨을 내리쳤고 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것이 무슨 잘못이 있겠나 싶어 그대로 뒤돌아 나왔습니다. 남자친구에게 미친 듯이 전화가 왔지만 저는 그날 이후로 차단을 하고 아무런 연락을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반 미쳐있는 상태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4년 햇수로 5년이나 만난 남자친구였기에 연락이 아무리 뜸해도 믿었는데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고 결국 헤어진다는 말이 맞았나 보네요. 만난 기간이 길었던 만큼 저는 한참을 힘들어했습니다. 친구들이 남자친구가 있을 땐 술자리에도 불러주지 않았는데 헤어졌다고 하니 술자리에 일부러 불러내주더라고요. 나와서 놀면서 웃으라고요. 그렇게 서서히 잊혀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두어 달 정도가 지났을까요? 요즘 술을 많이 먹었더니 살이 조금 붙은 것 같아 아무런 생각 없이 주말에 집 근처 산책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걷고 있는데 누군가 제 뒤를 따라오고 있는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고 조용한 산책로였기 때문에 무서워 발걸음을 빨리 걸었습니다. 제가 빨라지면 뒤에 있는 사람도 빨라지고 제가 방향을 바꾸면 뒷사람도 방향을 바꿔 따라오는 기분이었습니다. 걷다가 멈춰서서 심호흡을 크게 하고 뒤를 확 돌아보았습니다. 뒤를 돌아선 곳에는 상상했던 무서운 사람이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전 남자친구가 서 있네요. 저를 보기 위해 찾아왔고 저희 집에 갔더니 제가 운동하러 나갔다고 말해주었다고 해서 이곳에 왔다가 저를 보고 따라왔다고 하네요.
있는 욕 없는 욕 다 퍼부어도 모자라지만 저는 왜 전 남자친구를 보는 순간 눈물이 쏟아진 걸까요? 바보같이 한참을 울었습니다. 나를 버리고 어린 여자랑 바람나서 뜨거운 밤을 보내고 있던 이 남자를 왜 밀어내지 않고 있었던 걸까요? 남자친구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고 변명은 하지 않겠다고 그냥 전부 잘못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남자친구를 일으켜 세우고 용서해 주었습니다. 마음은 용서해주기 싫었지만 4년이라는 정이 무섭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척 지냈던 저는 사실 무척 힘들고 괴로웠거든요. 남자친구의 파견 근무는 끝이 나 다시 돌아왔고 남자친구가 돌아오자마자 저희는 양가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원래 잘해주었지만 그 일 이후로는 저를 공주 모시듯 대해주었고 손 하나 까딱 못하게 전부 다 해주었어요. 다만 남자친구는 제가 그날의 기억에 충격받았을까봐 사랑을 나누는 시간은 조금 조심스러웠는데요. 그것도 시간이 지나니 자연스러워지게 되더라고요. 남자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은 매일매일이 뜨거운 나날이고 행복한 나날만 가득했습니다. 가끔은 그날의 악몽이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용서했으니 제가 택한 남자이니 행복할 날만 생각하며 지내보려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행복한 날만 가득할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